자, 오늘도 이렇게 깊은 산속 임도를 탐사 중에 이런 정도의 시설을 갖춰놓고 살았을 때는 구독자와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즘 어떻게 보내시는가요? 장마철 아주 날이 비가 안 오면 날이 덥고 비가 오면은 많이 오고 하는 그런 반복적인 패턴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은 장마가 개인 틈을 타서 멀리 김천까지 내려왔는데요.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직진 한번 해볼까요? 직진!
직진!
야, 승용차가 이어서 내려오네.
길이 괜찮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번 가보자고. 뭐가 있는지. 아, 여기가 승용차가 내려와. 아, 대단하.
인도 같은데?
임도 같은 곳인데 지금 승용차가 이곳에서 내려왔는데요. 지금 이곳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집이 전봇대가 여기까지 딱 들어왔구나.
요즘까지.
골집까지 딱 들어왔네, 전봇대가. 야, 여기 승용차가 어떻게 들어왔지?
비가 와서 그런 거. 빗물, 물이 막 파여 있는데.
그러게. 이야, 여기 차가, 아니, 사람이 사나봐, 위에. 야,
밑에도 뭐 길이 나 있네.
야, 계곡 좋다. 계곡도.
여긴 그래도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진 않은 것 같아요.
아, 그런 것 같은데. 여기 뭐 건물이 있어. 집이 있나봐. 오늘 이렇게 깊은 임도를 지금 탐사 중에 있는데요. 아, 올라오다 보니까 돌도 굴러와 있고, 근데 이렇게 돌탑도 여기 지금 쌓인데 무너져 있고, 근데 여기 지금 사람이 살던 흔적이 있어요. 그래서 한번 영상에 담아볼까 하고 가고 있는데요. 함께 가서 살펴보도록 할까요? 와, 여기 아주 풀에 묻혀있는 그런 집인데요. 여기 어떤 분들이 살다가 이렇게 집이 지어졌을까요? 벽돌로 해가지고 이렇게 지었는데 집은 비어있네. 아, 천천히 한번 돌아보도록 할까요? 야, 집이 상당히 컸던 모양인데요. 아유, 농이 이렇게 밖에 나와서 널브러져 있고. 아, 아유, 집 문이 열리네. 실례합니다. 이야, 이렇게 산장처럼 살았던 곳인 것 같아요. 어허, 이렇게 화덕도 산속에서 완전히, 여기 아주 마을과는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전기도 들어오지 않고, 근데 전등은 있는 거 보니까 태양광으로 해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냉장고도 사용을 했고, 전기가 들어오지 않았는데 배전반에 있는 거 태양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사용을 했던 모양인데 어떤 연유로 비어 있는지는 모르겠네요. 여기 옛날에 쓰던 주인장이 쓰던 그런 물품들인가 봐요. 와, 이런 또 깊은 임도 탐사 중에 또 이런 곳에 집을 또 만나보기는 흔치 않는 그런 경우인데요. 집이 새가 들어와서, 새가 여기 많이 들어왔었네. 새가 어디로 들어왔지? 들어와고 이렇게 나가지를 못해가지고 이렇게 새 사체들이 상당히 많네요. 아, 이렇게 옛날에 살던 주인들의 흔적들이. 그 전기는 그래도 어떻게 뽑아서 썼던 것 같아요. 아, 여기 한번 볼까요? 여기는 어딘가? 아, 근데 집은 상당히 크네요. 아, 여기도, 그러면 여기는 그러면 어딘가요? 화장실? 아, 화장실도 이렇게 수세식으로 해가지고 잘, 이런 깊은 산속에서 시설은 잘 해놓고 사셨네요. 아, 이쪽으로 또 한번 볼까요? 이 샌드위치 판넬로 집은 지었지만은 그래도 집 형태는 잘 해놓고 살았던 그런 곳입니다. 아, 여기는, 이건 다용도실로 사용을 했던 것 같아요. 보일러실이고. 아유, 여기는 계곡이 아주 큰 게 있네요. 아, 여기는 암자 같은 걸로 써도 상당히 좋겠는데. 근데 왜 이렇게 비어 있는지. 보니까는 전기가 들어오진 않았는데, 전부 때가. 전기는 충분히 땡겨서 썼던 그런 흔적들이 보입니다. 이런 정도의 시설을 갖춰놓고 살았을 때는 상당히 젊으신 분들이 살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나이 드신 분들이라면 이렇게까지 해놓고는 살기는 쉽지가 않고, 젊으신 분들이 들어와서 사시다가 여기 어떤 영문인지는 모르지만은 집이 이렇게 그냥 비어버린 것 같아요. 와, 집은 규모 크네요. 그냥 이게 현관이었던 것 같아요. 현관은 무조건 요거네요. 여기가 현관이었던 것 같은데 집은 텅 비어 있네요.
자, 오늘도 이렇게 깊은 산속 임도를 탐사 중에 이렇게 만난 빈집인데요. 글쎄 이유는 어떻게 됐는지 모르겠지만은 이렇게 비워져 있는 게 참 아깝기도 하고, 사실 여기는 산세가 진짜 너무 좋은데요. 여기 보니까는 암자 같은 걸로 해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 아주 산속에 그냥 조용하니 저 동네하고는 상당히 많이 떨어져 있는 그런 산속인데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계속해서 임도를 탐사를 계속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따, 정말 시원하게 흘러내리네요.
사방댐인가 봐요.
사방댐 계곡인데 사방댐을 고가 만들어 놓은 거지.
예. 수량이 많으니까 아주
이제 비도 오고 하니까는 여기 아주 상당히
멋있게 흘러내리네. 어이구, 첩첩산중이다.
근데 차량이 계속 이동이 가능한지.
어머나, 많이 터졌다. 어이구야.
아이고야. 자, 이 장마철에 임도 탐사가 쉽지만은 않죠.
자, 미지의 세계로 한번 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오늘 요 임도를 돌아서 내려갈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요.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래간만에 지금 임도를 영상에 담고 있는데요. 지금 장마철이다 보니까 약간 위험을 무릅쓰고 지금 임도를 탐사 중에 있습니다. 이곳에 지금 많이 길도 썰리고 그런 곳인데, 여기는 올라오다 보니까 주민분들께서 약초 재배를 많이 하는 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오는 걸 상당히 좀 반가워하지 않는 그런 임도인 것 같은데요. 조감도 그것은 뭐예요?
이게 도토리 나무 맞아요?
그렇지, 도토리지.
그럼 아직 도토리가 생기질 않은 건가 보다.
도토리가 달렸지. 그렇지, 아직 안 생긴 거지.
이 껍질이죠?
껍질.
납작하네, 생기기 전에.
이거는 이제 납작한 게 아니고 약간 납작한 도토리지.
예.
빼쭉한 도토리가 아니고.
아, 도토리 자체가.
오래간만에 이렇게 임도를 왔는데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상쾌해요. 좋아요.
좋아요.
예. 아, 진짜 오랜만이다, 임도는.
근데 이곳은 주민분들이 많은 약초를 재배하는 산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은 주소를 오픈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 말씀 해주신다면.
좀 곤란하네. 우리 구독자님, 시청자님들 좀 애석하게도 이번에는 우리 노루모TV로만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잠깐 쉬었다가 가는데요. 요즘 임도는 그 산주나 이런 분들이 요즘 약초 재배를 많이 하기 때문에 임도 탐사 중에는 절대 임도 외에 다른 데는 벗어나시면 안 됩니다. 봄에는 또 봄 나물, 그리고 여름 같은 경우는 또 이제 약초 같은 거, 가을에는 또 잘 알고 있는 송이, 그런 것들 때문에 많은 신경을 쓰고 있기 때문에 임도를 여행 중에 있는 분들은 각별히 신경을 써 주셔야 한다는 점 꼭 잊지 마시고 임도 탐사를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아까 올라갔던 쪽으로 한 바퀴 임도를 돌아서 지금 내려왔는데요. 이곳은 임도가 승용차도 충분히 오는 그런 임도인데, 여기는 보니까는 주민들께서 산야초 재배를 상당히 많이 하는 곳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곳은 노루모TV로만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노루모TV로만은 즐겨주시고요. 이곳은 주소를 오픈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노루모와 함께 오지 임도 탐사를 함께 해보셨는데요. 어떻게 보셨습니까? 다음에 또 더 좋은 곳을 또 찾아서 영상에 담도록 하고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